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며 말씀을 통하여 응답을 약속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 감사드립니다. 불행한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 구한 야베스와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생을 바꾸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해 봅니다. 우리의 미래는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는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사람이 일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고통과 수고 속에서 태어난 야베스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귀중하고 존귀한 자가 되고 복을 받았습니다. 브닌나의 말에 격분하고 괴로웠던 한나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였을 때 평안히 가라는 음성을 듣고 다시는 수색이 없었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염려하지 않는 삶으로 평안을 누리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상황에 따라 동의하는 기도로, 서원하는 기도로, 신음하는 기도로, 오래 기다림의 기도로, 잠잠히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기도로 주님과 깊고 친밀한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 주시며 고통을 바꾸어 주시고 불행한 상황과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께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며 기도를 쉬지 않으렵니다. 기도로 인생과 세상을 바꾸어 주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